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우리 저기 있을까요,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팀 인사 부탁드려요.
인사하겠습니다. 둘, 셋! We are 플러스! 안녕하세요, 투포케이 플러스입니다.
자, 시선 오른쪽 볼까요? 오른쪽. 자, 시선 왼쪽이요. 자, 가운데 보고 우리 하트 할까요? 하트. 자, 우리 고양이 하트 할까요? 고양이 하트. 자, 볼하트 부탁드려요. 볼하트. 자, 우리 힙한 포즈 하나 할게요. 힙한 포즈. 자, 오늘이 뮤직뱅크 마지막 출근길이에요, 올해. 자, 우리 연말 인사 부탁드려요, 팬들한테.
저희 오늘 뮤직뱅크가 첫 출연인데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라고 들었는데요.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요. 저희 투포케이플러스 활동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 포인트 안무 동작 좀 보여주세요. 포인트 안무 동작.
포인트 안무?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